좋은 소식입니다. 황영웅이 불후의 명곡 특집에서 신곡 한라산 넘어라 첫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수백 명의 방청객이 일제히 박수를 보내며 감동했고 이찬원도 이를 지켜보며 황영웅의 끼에 감탄했습니다. 이로 인해 망행 브랜드들이 황영웅의 콘서트를 후원하고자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황영웅은 지금 컴백을 준비 중이며 정규 앨범 발매, 예능 프로그램 출연, 솔로 콘서트 투어 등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일 황영웅은 불후의 명곡 특집 녹화에 스페셜 게스트로 참여해 놀라운 퍼포먼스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히트곡들을 부르며 자작곡 한라산 너머라도 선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작곡 능력에 호평을 보냈으며 시청자들도 신곡에 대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집 녹화에는 평소보다 두 배 이상 많은 관객들이 라이브를 보러 왔으며 이를 위해 많은 사람들이 경쟁했습니다. 황영웅은 녹화 시작 전 극도로 긴장하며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감미롭고 깊은 멜로디의 연속극으로 관객들을 감동시킨 황영웅은 한라산 넘어라 무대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곡은 이전 곡들과 달리 발랄하고 경쾌한 멜로디가 듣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했습니다.